여러분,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닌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의 보고입니다. 오늘은 그 미스터리 중 하나, 나폴레옹 몰락에 얽힌 이야기를 일 분 안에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때 유럽을 호령했던 영웅 나폴레옹. 그의 몰락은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혹자는 러시아의 혹독한 겨울을, 또 다른 이는 워털루 전투의 실수를 꼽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천팔백십이 년 나폴레옹은 육십사만 대군을 이끌고 러시아 원정에 나섰습니다. 그의 목표는 러시아를 굴복시켜 영국을 고립시키는 것이었죠. 하지만 러시아의 광활한 대지와 혹독한 추위는 나폴레옹 군대를 서서히 갉아먹었습니다. 여기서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오스만 제국의 황제 어머니 에메 뒤베크. 그녀는 나폴레옹의 아내 조세핀의 사촌 자매였습니다. 그녀의 영향력 아래 오스만 제국은 러시아와 휴전 협정을 맺었고 러시아는 프랑스와의 전쟁에 모든 힘을 쏟을 수 있게 됩니다. 과연 그녀는 나폴레옹 몰락에 숨겨진 열쇠였을까요? 나폴레옹의 야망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는 프랑스 혁명의 혼란 속에서 황제의 자리에 올랐고 끊임없는 전쟁을 통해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독재적인 성향과 과도한 야망은 결국 프랑스 국민들의 외면을 받게 됩니다. 게다가 고양이와 쥐의 전쟁이라는 가설도 있습니다. 병참기지를 초토화시키고 군대를 무너뜨린 보이지 않는 존재, 쥐. 전염병 확산 등 쥐의 활동으로 인한 간접적인 영향이 나폴레옹의 몰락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워털루 전투에서의 패배는 결정적이었습니다. 나폴레옹 스스로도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는 언제나 실수를 가장 적게 저지르는 자에게 간다. 결국 나폴레옹은 왕관을 내려놓고 엘바 섬으로 추방당했습니다. 엘바 섬 탈출 후 재기에 성공하는 듯 했으나 결국 영국에 항복하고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합니다. 나폴레옹의 몰락은 단순한 군사적 패배가 아닌 복합적인 요인에 얽힌 미스터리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과도한 욕망은 결국 파멸을 부른다는 것을요. 역사는 과거의 거울입니다. 나폴레옹의 몰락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